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문슈입니다. 오늘은 제가 조금 그냥 간편하게 한번 찍어보려고 유행하고 있는 파운데이션 제품을 가지고 왔어요. 일단 제가 산 파운데이션은요, 이게 조그만 버전이에요. 저는 일단 조그만 버전을 사왔는데 굉장히 조그맣고요. 틴트 정도의 크기지만 약간 넓이 쪽에서는 약간 조금 큰 편이긴 한데 그래도 파운데이션이 이 정도면 진짜 굉장히 간편하게 나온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얘를 사왔고요. 요게 이름이 뭐냐면 더셈 제품이에요. 스튜디오 광채 파운데이션. 저는 쿨 21호를 사왔고요. 지금 제가 한 피부 표현은 에스쁘아 비글로우 쿠션을 발라준 상태고 수정 화장을 안 했어요. 요새 쿠션들은 웬만하면 수정 화장이 필요 없어서 <laughs> 수정 화장을 거의 안 해주는데요. 그래서 제가 에스쁘아 제품을 진짜 굉장히 잘 쓰고 있는데 제가 약간 얘 단점이라고 하자면 약간 조금 광이 조금 필요한 날이 있는데 그런 거를 잘 연출을 못 시켜준다는 점, 그러한 점이 약간 조금 아쉬웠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광을 조금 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한번 이쪽 지워보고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지우면 제 지금 현재 피부 상태이고요. 아직 트러블이 많이 나진 않았지만 요러한 부분 그리고 요러한 부분 한번 가려지는지 한번 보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여기 비글로우 쿠션은 호수를 22호 페탈 색상을 사용을 해줬거든요. 근데 이게 21호라 약간 조금 걱정이 되긴 하는데 그래도 피부에 잘 맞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쪽 부분이랑 이쪽 가려지는 거, 그리고 제가 약간 이쪽에 홍조가 있는데 그러한 부분을 어떻게 잡아주는지 한번. 우선 제가 요새 잘 사용을 해주고 있는 퍼프인데 필리밀리 밀착 퍼프예요. 요게 필리밀리에서 나온 건데 이게 진짜 밀착이 너무너무 잘 되고 약간 광채가 나는 쿠션에도 약간 밀착을 엄청 잘 시켜주는 그러한 퍼프여서 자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짜주고, 제가 파운데이션을 또 그렇게 많이 사용을 하는 편은 아니어서 조금만 짜고 블렌딩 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색상을 한번 보자면 일단 느낌 같은 경우에는 진짜 굉장히 잘 발려요. 그리고 손으로 발라도 진짜 굉장히 잘 발리는 만큼 약간 밀착력이 어느 정도는 있는 편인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굉장히 밀착이 잘 되고 지금 여기 손에다 발랐는데 굉장히 광이 나는 편이죠.
우와, 잠깐만. 오, 너무 대박인데? 지금 원래 짰던 것보다 굉장히 조금 사용을 해줬는데 진짜 여러분 커버력도 진짜 괜찮고 광이 우선 진짜 너무 이쁘네요. 이렇게 화면상이랑 조금 색감 차이가 있을 수도 있는데 제 기준에서 봤을 때는 이제 이쪽이 조금 더 환하긴 하겠죠. 왜냐면 이게 22호고 이쪽이 21호니까 확실히 차이가 나긴 하는데 여기서 제가 차이점을 느낀 게 뭐냐면 이쪽이 조금 더 핑크기가 돌고 쿨 톤이다 보니까 약간 조금 더 잘 받는 것 같긴 한데요. 일단 광채 파운데이션 말답게 진짜 광채가 진짜 이쁘네요. 제가 여기서 약간 조금 의심할 수 있는 부분이 쉐딩이 과연 안 뭉치고 잘 될지 안 될지는 약간 조금 의문감이 들어서 한번 쉐딩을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사용해줄 쉐딩은요, 요 레어카인드 제품이고요. 이거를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잘 블렌딩이 됐으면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파운데이션 자체가 진짜 너무 좋기 때문에 일단 한번 블렌딩을 이쪽에 하는 거랑 또 여기 집중적으로 파운데이션 있는 데가 조금 다를 수도 있으니까 블러셔도 한번 해볼게요. 블러셔는 요 이글립스 4호 텐저린 코랄. 네, 요 색상 사용을 해줄게요. 블러셔도 진짜 잘 블렌딩 되면 진짜 사랑할 것 같은데요, 파운데이션. <laughs> 와, 여러분 진짜 이거 대박인 것 같아요. 와, 우와, 피부 진짜 좋아 보여요. 이거 제 피부가 아닌데? <laughs> 우와. 블러셔도 진짜 굉장히 지금 자연스럽게 됐거든요. 지금 와. 제 진짜 극찬하는 겨울 파운데이션이 하나 또 있어요. 바로 요거 네이처 리퍼블릭 프로방스 에어 스킨핏 원데이 래스팅 파운데이션. 요것도 피부 표현이 진짜 너무 이쁘게 되는 편인데 얘를 약간 조금 이길 만한 파운데이션이에요. 심지어 요거는 약간 광채라기보다는 약간 조금 오일리하는 면이 있어요. 그래서 약간 조금 수부지한테 쓰기에는 저는 굉장히 잘 맞았는데 약간 조금 부담스러운 면이 어느 정도는 있었어서 그래서 그냥 요거 말고 뭐 다른 파운데이션 찾고 있었는데 요거는 그런 게 전혀 없어요. 큰 거 사올걸. <laughs> 괜히 작은 거 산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진짜 화면상으로 보이게 찍히면 진짜 좋을 텐데 피부가 굉장히 굉장히 좋아 보이고 심지어 이게 두껍게 발리는 게 아닌데도 여기 아까 말했던 잡티들 요런 게 굉장히 자연스럽게 가려졌어요. 그리고 블러셔랑 쉐딩 같은 경우에도 이쪽 제가 지금 바른 쪽보다 훨씬 더 자연스럽게 됐거든요. 이건 <laughs> 약간 단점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콧끼임 같은 경우에도 원래 다 초반에 바르면 다 없긴 한데 시간이 지나면 약간씩은 있거든요. 그래서 비글로우 쿠션도 거의 없는 편이고 제가 조금 콧끼임이 좀 심한 편이라 이쪽 아래쪽에는 조금 끼이는 편이에요. 근데 얘도 지금 봤을 때 지금 안 껴있긴 하는데 약간 조금 콧끼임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조금 콧끼임이 조금 심한 편이라는 거 알아두시고 리뷰를 봐주셔야 돼요. 그래서 비글로우 쿠션도 굉장히 좋지만 저는 지금 광채 파운데이션이 피부 표현을 우선 너무 이쁘게 해줘서, 근데 약간 어떻게 보면 비글로우 쿠션에서 약간 조금 광채를 더한 파운데이션인 것 같아요. 제가 혹시 몰라서 요 퍼프가 좋은 걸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손으로 한번 펴발라 보겠습니다. 여기를 한번 지워볼게요. 이쪽에 약간 트러블이 많거든요. 여기랑 여기랑 여기 가운데랑 이쪽에 약간 있는데 요거를 과연 다 가려줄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와, 손으로 진짜 잘 발린다. 커버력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굉장히 좋은 편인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여기랑 여기 그리고 요거 지금 거의 다 가려졌거든요. 얘랑 얘는 약간 조금 큰 편이긴 한데 와, 그래도 진짜 굉장히 많이 가려진 편이에요. 제가 지금 이쪽 부분을 퍼프로 발라주고 이쪽 부분을 손으로 발라줬잖아요. 근데 약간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이 밀착 퍼프도 굉장히 좋다는 걸 여기서 말해주고 있는데 필리밀리 이쪽 바른 퍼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밀착이 잘 돼서 그렇게 막 뜨는 부분이 없어요. 근데 이쪽 같은 경우에는 약간 조금씩 뜨는 것 같아요. 입가 같은 경우에는 거의 뜬 부분이 없는데 이쪽 부분에 손으로 바르니까 약간 뜨는 것 같긴 하네요.
이쪽이랑 이제 이쪽 코 부분 제가 굉장히 잘 끼는 편이잖아요. 이쪽 부분이 약간 조금 뭉치는 것 같아요. 저도 광채 파운데이션이 굉장히 너무나도 궁금했었던 때였고 여러분들도 궁금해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해봤고요. 스튜디오 광채 파운데이션은 아마 다음 겟레디쯤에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면 오늘도 문슈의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